유닛 이십구, 이십구가 오늘 얘들아 비교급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어, 비교를 한다는 것은 A하고 B가 있어. 그러면 A가 B보다 더, 더, 그죠? 뭐야? 더 뭐뭐하다. 그죠? 더 뭐뭐하다. 어? 비교할 때 그렇게 얘기하죠. 그죠? A는 B보다, 그죠? 더 뭐뭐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죠? 비교급, 더 뭐뭐한이라는 어, 표현을 영어에서는 어떻게 할까? 자, A번, 자, 비교급과 최상급의 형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우리가 저, 첫 번째 우리가 일단 처음 배울 거는 비교급 먼저 살, 어, 살펴봅시다. 자, 기본적으로는 smart 하면 그냥 똑똑한이야. 그쵸? 어, A가 똑똑해. 근데 B가 나타났어. 그래서 A와 B를 비교하는 거야. 그래서 A는 B보다 더 똑똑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은 거야. 그러면은 얘들아 너무 쉬워요. 기본적으로 smart에다 뭐를 붙여? er, smarter, er을 붙이면 무슨 뜻이 된다고요? 그렇지, 더 똑똑하게 된다고요. 너무 쉽죠? Nice 같은 경우는 멋져, 그죠? 멋진이야. 근데 더 멋져 라고 말하고 싶어. 그러면은 nice 했으니까 여기다가 e로 끝났는데 또 e를 또 쓸 필요 없죠. 그냥 r만 붙이면 돼. Nicer 하면 더 멋진. 됐죠? 오케이. 그런데 이제 또 신경을 써야 될 게 단모음 플러스 단자음, 우리 뭐 ed 붙이는 경우 기억나죠? 응? 이렇게 짧은 단어들 hot 같은 거, 어, 모음이 하나 자음이 하나로 끝났잖아. 그럴 경우에는 뭐야? 자음을 하나 더 써주고 er을 붙여 hotter 이렇게 어, 단어를 좀 길게 만들어줍니다. hotter 이렇게 어, 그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어요. 규칙적으로. 그리고 또 하나, 요 Y 조심해야 되는 거 알죠? 우리 뭐 S, ESS 붙일 때나 뭐 ed 붙일 때도 똑같은 어, 규칙이 적용이 됐었죠. 그냥 Y가 아니라 무슨 Y였죠? 그렇지. 자음 플러스 Y입니다. 얘들아 꼭 기억하세요. 그냥 Y만 보면 냅다 I로 고치는 아이들이 있어. 그렇죠? 그러지 말고 그 I, Y 앞에 easy 이렇게 뭐야? Y 앞에 자음이 있기 때문에 자음 플러스 Y이기 때문에 이 Y를 I로 고치고 그 다음에 easier 이렇게, 그죠? 만들어준다는 거. 전부 다 뭐야? er 어쨌든 붙어 있으니까, r이 붙어 있으니까 더 뭐뭐한 이런 뜻이 된다는 거죠. 비교급이죠. 되셨죠? 그리고 또 하나 또 외워야 될 규칙이 이렇게 세 가지인데 OUS, FUL, 뭐 IV, ing, ed로 끝나는 동, 어, 형용사들이 있어. famous 이런 거, difficult 이런 거, 그죠? 어, OUS, 뭐 full, beautiful 뭐 이런 거, 그죠? famous 말고도 뭐 some도 그래, handsome 이런 거, difficult 아니면 말이 되게 길어. 어, beautiful 이렇게 삼음절 이상이야. 어? 그럴 경우에는 여기다가 또 er을 붙이면 famouser, difficult 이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 more라는 아이를 아예 데리고 와서 more famous, 더란 뜻이거든요. more 자체가 more difficult, 더 어려운 이렇게 만들어준다는 거.
그것만 기억해 주시면 되겠어요. 그쵸? 그리고 이제 최상급은, 최상이라는 건 뭐야? 최고라는 거죠. 최고. 여러 명이 있어. A, B가 아니라 A, B만 있는 게 아니라 A, B, C 뭐 등등 여러 명이 있어. 그 중에 대빵이란 얘기죠. 최고란 얘기죠. 최상, 최고. 그럴 때는 어떤 의미로 우리가 어떻게 이야기를 할까? 가장 뭐뭐하다라고 얘기하죠. 여기 A 그룹이 있어. A 그룹 중에서 이 아이가, 그 빨간 애가 어때? 가장 뭐뭐하다라고 말하는 게 최상이죠. 최상급이죠. 그거를 볼 건데 똑같아요. 규칙은. 어, 규칙은 어떻게 받는 어떻게 어, 형용사 뒤를 어떻게 바꾸는지 규칙은 똑같은데 단지 얘는 비교급은 아까 이알을 붙이는 게 기본이었다면 최상급은 뭐야? 이에스티를 붙이는 거예요. EST. Smart 똑똑한이었다면 가장 똑똑한은 smartest. 오케이. Nice 멋진이었잖아. 가장 멋진은 뭐야? Nicest. Hot 더운인데 가장 뜨거운은 뭐야? Hottest. 규칙 요거 조심하고 단모음 단자음은 자음 하나 더 써주고 easy 어, 쉬운이야. 가장 쉬운은 뭐야? Easiest. 자음 플러스 y니까 i를 고치고 est. 됐죠? 그리고 famous, difficult, ous 또 handsome, beautiful 뭐 이렇게 긴 애들, 그런 애들은 이번에는 more가 더란 뜻을 가지고 있었다면 most 알죠? more 말고 most, 가장 뭐뭐한 이런 뜻을 갖고 있는 애. 이 아이를 데려와서 most famous, most difficult 요렇게 최상급을 만들어줍니다. 아시겠죠? 이런 규칙적인 것도 기억을 했다면 완전히 모양이 바뀐 애들이 있어. 그런 거는 우리가 완전히 머릿속에 딱 박아놔야 되겠죠. Good이나 well의 비교급 좋은 자리죠. 더 좋은 뭐야? Better. 최고 좋은 건 뭐야? Best. 니네 맨날 베프 베프 거리잖아. Best friend라고. 가장 좋은이죠. 그죠? 가장 좋은 아, good의 최상급이에요. 그죠? Good, better, best. 또는 well도 마찬가지로 better, best. Bad, 나쁜, badly 뭐 이런 나쁜은 더 나쁜은 뭘까? Worse. 고 최악은 뭐야? Worst. 우리 뭐 worst fashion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패션 어떤 연예인이 최악의 옷을 입었다 할 때 그 worst. 그죠? 가장 나쁜 bad, worse, worst. Many나 much는 아까 우리 more라는 애 잠깐 구경했었죠? 더 많은 more. 가장 많은은 most가 되겠고. Little 양이 적은 거야. 더 적은은 less. 가장 적은 아이는 least. Far 거리가 머냐. 더 머는 farther. Farther라고 합니다. Farther가 아니라 farther야. 티에이치가 들어가. 외우셔야 되겠죠. 그죠? 다음 가장 머는 farthest.
그 다음에 요게 이제 너희들이 좀 헷갈리는데, 자, 정도가 이제 깊이를 얘기해요. 어떤 어, 심도? 심도? 어떤 좀, 어, 거리가, 거리상 먼 게 아니라 좀 더 깊이 파고 들어간다는 의미를 얘기할 때, 그럴 때는 further라고 합니다. 그런 의미로 쓸 때 비교급은 further, F A가 아니라 F U R T H E R이에요. Further. 그 다음 뭐야? 최상은 furthest. 그죠? 어, 그래도 뭐 시험 문제는 어, 시험에는 far가 거리가 먼, 이 farther, farthest가 더 많이 나와, further, farthest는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어, 이제 또 선지 문제 풀 때 나올 수 있으니까 비교해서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죠. 그죠? 오케이, next page 넘어가서. 그럼 이러한 비교급이 문장에서는 어떻게 쓰이느냐? 문장에서. 자, the, this smartphone. 자, 이 스마트폰은 해놓고선 어, 저, 이 스마트폰 저거랑 저것이랑 비교를 하고 있나 봐. 그죠? 어떻대요? is thicker. 더 두껍다는 거네. 그쵸? That one은 저것이겠죠. That one. 오케이. 근데 이 than이 들어가 있다. 중요하죠. 우리 아까 처음에 얘기했었어. A와 B를 비교할 때 어떻게 비교했었어? 우리 A는 B 보다 더 뭐뭐하다라고 하는 게, 그죠? 이게 기본 기본적인 비교 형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비교급에는 항상 뭐뭐보다라는 누구야? T H A N이야, 얘들아. T H E N 아닙니다. T H A N, than이 꼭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그쵸? 음, 그리고 여기 thick의 비교급 더 두꺼운 thicker 쓰인 거 보이시죠? 이런 거 신경 써주시고 than. You are taller than him. 너하고 그를 비교하고 있네. 너는 그보다, 그렇지, 뭐 있어? 역시 마찬가지로 than이네. 더 커요 하니까 taller. 너는 이번엔 그하고 또 뭘 비교하고 있어? 아, 똑같이 어, 더 키가 크다라는 건데 어, than 뒤에 이제 당연히 대명사가 올 때는 목적격을 쓰고 격식을 원래는 he, 예, you are tall하고 you are 어, you are tall하고 he is tall을 비교하는 거기 때문에 원래는 문장이 여기 생략이 됐, 된 거잖아요. 그쵸? You are tall하고 he is tall. 그래서 원래는 he라고 이렇게 배웠었어. 예전에. 옛날 영어에서는. 그죠? You are taller than he. 즉, he is tall이 생략이 된 거잖아요. 그쵸? 어, 그랬을 때, 음, 이 두 개는 굳이 어, 별로 격식 없이 잘 왔다 갔다 쓰기도 하지만 우리는 이 첫 번째 문장을 더 많이 씁니다. 됐죠? 이런 문장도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두세요. 자, 그 다음, 그 다음 비교급의 강조. 강조는 아, 비교급 더 뭐뭐한인데 얘를 갖다가 훨씬 더 뭐뭐하다라고 강조를 하고 싶은 거야. 어, 이 비교급을 훨씬 더 뭐뭐해라고 이렇게 강조를 하고 싶은 거야. 그죠? 그럴 때는 누가 있냐면 잘 나와요. 외우셔야 돼요. Much.
even, still도 마찬가지로 추가하세요. still. 그 다음에 far 있고 또 하나 a lot. Much, even, still, far, a lot. 요런 아이들이 이렇게 비교급 better 앞에 much 쓰였죠. 보이시죠? More important 앞에 far 쓰인 거 보이시죠? 요렇게 비교급을 강조하기 위해서 올 수가 있는 아이들이에요. 즉 무슨 뜻이라고요? 훨씬 더 뭐뭐한 이런 뜻이에서 This suit is much better than this one. 야, 이 수트는, 이 옷은 저거 이것보다 훨씬 더 좋네. Much better. 그죠? 그리고 health is far more important than money. 건강이 돈보다 중요한 더 중요한데 어떻게 far more important. 훨씬 더 중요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렇죠? 오케이. 근데 씨에프는요. 자, very, very가 쓰여서 very는 원급 강조예요. 이거 쓰세요. very는 원급 강조, 원급 강조예요. 그래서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오냐? 여기다 대고 very better, very more important 이렇게 쓴단 말이야. 왜냐면 실수하기 쉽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그렇죠? 그래서 그거 살짝 바꿔가지고 very 뭐 어, very 다음에 형, 어, 비교급을 써버리고 막, 그죠? 어, 그거를 조심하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he, she dances very well 이렇게 되어 있으면 well은 그냥 뭐야? 잘이란 뜻이죠. 매우 잘해요. 춤을 매우 잘 춰요. 이런 뜻이잖아요. 그렇죠? 어, 그럴 때는 그냥 잘 춘다고 하니까 뭐야? Very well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죠? Very well. Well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런데 우리는 지금 뭐예요? 어, 비교급을 강조하고 있는 much, even, still, far, a lot 공부하고 있잖아. 그래서 she dances 하고선 여기 better than me, 나보다 더 잘해라는 말을 하는데 훨씬 더 잘한다고 말을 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어떻게? 아, 강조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한 거야 얘가? She dances very better than me 이렇게 한 거야. Very가 매우란 뜻이 있으니까 강조 안 된다는 거죠. 왜? 뭐 때문에? Better 때문에. 비교급 강조는 아니죠. 누구를 쓸 수, 누구만 써야 된다? Much, still, far, a lot. Much, even, still, far, a lot. 얘네들만 가능하고 very는 무슨 강조? Very는 원급 강조. Very는 원급 강조. 그죠? 이렇게 시험 잘 나오고. 그 다음, 어, 이번에 삼 번 들어가서 less라는 표현을 이용해서 우리 비교하는 것도 한번 살펴볼까요? More는 더 뭐뭐 아니고 이걸 반대말이 덜 뭐뭐 아니, 그죠? 더 적은 해서 less가 있었죠. 그죠? 그럼 Mary is less active than Nancy 이렇게 돼 있어. 더 잘난 게 아니라 좀 덜, 덜한 거야. 못난 거야, 약간. 그죠? 그래서 Mary는 Nancy보다 than 들어가 있죠. 보이시죠? More active가 아니라 less active를 썼다? 이건 왜 그런 거야? 덜, 좀 떨어지는 거죠. 그죠? 덜 활동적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바꿔 말하면 Mary가 아니라 누가 더 활동적이라는 얘기야, 얘들아? 낸시가. 그렇지. 그래서 어떻게 할 수 있어? Nancy is, 이번에는 뭐로 쓸 수 있어? More active than Mary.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More와 less의 차이점 아시겠죠? More는 뭐야? 더 뭐뭐한, 즉 뭔가 더 우등한 거고 월등한 거고 less는 뭐야? 덜 뭐뭐한, 뭔가 좀 떨어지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죠. 열등한 의미.
우등 비교, 열등 비교 막 그런 얘기 있었었어요. 그죠? 그 다음에 C번 비교급을 이용한 중요 표현들. 자, 매우 매우 잘 쓰이기 때문에 무조건 외우셔야 돼요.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숙어처럼 외우세요. 그냥 뭐뭐 할수록 더 뭐뭐 하다라는 뜻이에요. 볼까요? The more get, uh, the more I get to know her, the more I trust her. 자, 뭐예요? 더 뭐뭐 할수록 이랬죠. 내가 그녀를 알수록 더 어떻다? 그녀를 믿게 된다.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The hotter the weather becomes, the more soft drinks people drink. 뭐야? The hotter니까 날씨가 아, 점점 더 더워질수록 the more soft drinks, 점점 더 많은 어? 뭐예요? 사람 어, soft drink를 음료수를 사람들은 마신다. 어? 더 뭐뭐할수록 더 뭐뭐하다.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꼭 기억하시고 그다음 비교급 and 비교급 점점 더 뭐뭐한. The days are getting shorter and shorter 이렇게 되어 있네. 날들이 낮이 그죠? 점점 더 짧아지고 있어요. 비교급 and 비교급 그죠? 비교급 and 비교급 점점 더 뭐뭐해진다. As time went by 시간이 갈수록 they become more and more tired. 그들은 became 점점 더 어떻게 되었다? 더 more and more tired. 점점 더 피곤해졌다. 비교급 and 비교급 그리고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이런 표현들 잘 기억해 두세요. 자, 그 다음 오케이, 이제 문제 풀어보시면 되겠네요. 여기까지 수고하셨어요. 끝.